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저희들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의롭다 하시고 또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니 감사옵나이다. 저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것이 무엇인가를 저희들이 알 수 있도록, 저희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저희들이 삶 가운데 그 비밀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도록 영광스러운 문을 향해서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달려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기꺼이 승리하고도 남는 길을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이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아멘. 오늘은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바로의 친위, 친위대장 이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그곳은 관원들이 가는 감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옥중의 제반 사물을 다 요셉에게 맡기도록 맡기게 해주었습니다. 그만큼 요셉은 감옥에서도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관원들에게 인정받았을 뿐, 뿐 아니라 그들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일도 했습니다. 상담을 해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들이 얼굴빛이 근심이 가득하니까 오히려 자기가 억울해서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은 먼저 생각하지도 않고 그들이 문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 문제가 너무 크면은 다른 사람의 문제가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다른 사람의 근심 어린 얼굴빛을 보고 아, 그들이 문제가 뭔가 있음을 깨닫고 가서 묻습니다. 야, 우리가 둘이 꿈을 꾸었는데 이러한 이러한 꿈을 꾸었다. 그래서 그 꿈에 대해서 이제 그 꿈은 바로 하나님이 해석해 줄 것이다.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믿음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꿈을 잘 해석해 주니까 그들이 그것을 잊지 않고 나중에 왕의 꿈을 해석하는데 요셉을 초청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서 나와서 애굽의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감옥 속에서도 억울하게 그저 신세 한탄만 할 수도 있었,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하여 주셔서 지혜를 주셨습니다. 다니엘에게도 지혜를, 지, 지혜를 주셨고 또 오늘 보니까 요셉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꿈과 또 몽조 이런 것들을 깨달아 아는 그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석해 주지 않으면 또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꿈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꿈을 꾸어도 그 꿈이 어, 어떤 종류의 꿈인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그 목, 그 꿈이 어, 무엇인지를 잘 정확히 그 꿈이 지시하는 바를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대충 어, 내가 바라는 것이 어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참으로 바라는 것들은 우리 속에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참으로 소중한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결정을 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로 경고도 하시고 때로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주십니다. 계시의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때로는 욥기서에 보면은 그가 곤고할 지경에 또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건져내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나님의 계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요셉은 성경이 쓰여지지 않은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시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떤 일을 우리가 바라보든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야, 나는 정말 대단한 꿈을 꾸길 바래요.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큰 부자가 되는 꿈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잘 됐다는 그런 소리를 듣고 싶어요. 큰 성공을 하기를 원해요. 또는 나도 정말 요셉과 같은 정말 그런 어마어마한 우주적인 꿈을 꾸고 싶어요. 그렇, 그렇게 마음속으로 가진다고 그래서 그런 꿈이 당장 꾸어지는 것이 아니지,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꿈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꿈을 어떻게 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과거에는 그런 방법으로 꿈이나 이런 다른 방법으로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이 오늘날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바르게 해석되어서 우리에게 다시 우리 삶 속에 실천되어져야 한다. 성경을 성경 안에만 갇혀 있으면 그것은 이제 닫혀진 꿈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은 열려져 있는 꿈이 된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열려져 있는 꿈을 내가 붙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성경을 보지 않고 꿈을 해석해 준다, 또는 이런 꿈을 꾸었다, 저런 꿈을 꾸었다 하는 사람, 또는 이런 환상을 보았다, 저런 환상을 보았다, 또는 이런 예언이 있다, 저런 예언이 있다, 예, 그런 것을 예, 이제 보고서 아, 신기하다, 내 꿈도 좀 해석해 주세요. 마치 예, 점집에 찾아가서 무당에게 내 꿈 풀이를 해주세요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성경에 다 기록되어, 기록하여 놓으셨다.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것을 받아서 열려진 하나님의 꿈으로 만들어 가는 것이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꿈을 꾸어도 그 꿈이 어떤 것인가를 잘 알지 못해요. 내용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해요. 그, 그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또 간절히 사모하면서 성령을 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꿈을 가르쳐 주시고 또 지혜도 주시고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는데, 이것을 다른 방법으로 믿으려고 하는, 또 다른 이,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구하는 경우가 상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신비적인 것을 추구해서 그 증거를 찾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그 증거가 정말 그러한지 내가 판단할 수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계시의 근거를 통해서 우리, 우리는 안전하고도 정확하게 우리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가, 또는 하나님이 내가 받은 어떤 무엇인가, 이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떠한 경고든지 또는 어떠한 격려든지 어떠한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비전이라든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디모데 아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이와 같이 성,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는 것을 믿고 성령으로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할 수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그 꿈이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예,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온전하게 하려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고자 우리에게 어떠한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꿈을 꾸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또 우리 자신도 때로는 알지 못해요. 아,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성령님께서 바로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을 의지해서, 예수님을 의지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세상에 수많은 꿈을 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헛된 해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성령님을 의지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의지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는 내 판단과 내 고집과 또 내 어리석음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다면 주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고 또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